교인들은 음모론과 정치 슬로건을 예배하듯 외치고 목회자는 강단에서 특정 정치인을 구원자로 추켜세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도대체 교회가 어쩌다가 이렇게 정치와 결탁이 되어버렸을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저자가 미국 복음주의 현장을 직접 다니며 취재해 전해줍니다. 그 안에는 수많은 목회자와 성도들 그리고 복음주의를 정치 구도로 활용하는 거대 세력들에 대한 아찔하고 모험적인 인터뷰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기지 못하면 기독교가 몰락한다는 음성은 교인들을 끝없는 공포로 몰아넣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레 무모할 만치 강력한 정치 권력을 지지하도록 이끕니다. 그런데 정치 발언으로 사람을 부추겨야만 예배당이 부흥할 수 있다면 과연 우리가 섬기는 분은 예수님인가요? 아니면 권력이나 나라 또는 영광인 건가요? 저자는 하나님 나라가 정치 구도에 따라 좌우되지도 않고 위태롭지도 않다고 합니다. 하여 그 본질을 무시한 채 두려움을 조장하는 행위는 부당합니다. 교회가 싸워서 이기는 방식을 학습하는 과정, 그런 흐름 위에서 등장한 트럼프, 그리고 많은 복음주의자가 그를 불완전한 하나님의 도구로서 지지하는 상황, 이들은 그의 말과 행동을 정말로 신앙에 비추어 생각해보고 있는 것인가요? 그저 막연한 두려움과 승리에 대한 집착이 만든 자기 최면은 아니길 바라게 됩니다. 그 와중에 그가 성경을 믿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진보 정책을 막아줄 사람이니까 괜찮다, 모든 진실을 덮고라도 권력은 잡아야 하는 것이다 등의 진술들이 확인됩니다. 책 곳곳에는 학대 은폐 스캔들 또한 충격적으로 소개됩니다. 교계 지도부는 교회의 명예와 이미지를 지킨답시고 피해자의 고통의 목소리를 가리고 덮어버리곤 합니다. 이들은 내면의 치부는 조직적으로 은폐하는 습성을 보이면서 선거철에는 특정 정당을 앞장서 지지하고 사회 이슈의 극단적 편가르기 수법으로 성도들을 쪼개놓습니다. 이건 미국 교회 이야기잖아 하고 넘어가기에는 책 속 여러 광경들이 한국 교회와도 많은 접점을 보입니다. 안타깝게도 이것이 우리 또한 직면할 문제일 수 있습니다. 권력은 정치적 도구일 뿐 아니라 신앙과 삶의 본질을 왜곡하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예배당은 기도와 찬양의 공간이 아닌 정치적 대결의 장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문화전쟁이라는 이름 아래 복음을 왜곡하고 자기의 야망을 채우는 일에 몰두될 수 있습니다. 그들 손에 들린 성경은 검푸른 곰팡이들로 가득 차 보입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권력은 어떤 권력인지요? 단순한 정치적 선택을 넘어서 신앙의 이름을 가지고 이룩한 정치화 그리고 정당화들이 어떤 결과들을 만들어내고 있는지요? 혹시 누군가 이 책을 읽으며 결국 교회도 타락한 집단일 뿐인가 라는 체념만 내뱉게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제가 이해하기로 저자는 종교와 정치를 넘어선 진짜 복음의 자리를 끊임없이 묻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회복을 위해 필요하다면 가차없이 종교적 위선을 폭로하고 마땅한 책임을 수행하게 노라는 몸부림으로서 말입니다. 한 목사의 설교를 통해 무한게임과 유한게임이라는 주제가 소개됩니다. 전자는 서로를 제압하는 대신 끊임없이 예수의 길로 성장하며 더 나은 공동체를 꿈꿉니다. 후자는 누가 이기고 지는지에만 초점을 맞추고 정치적, 문화적 승리를 달성하는 순간 게임이 끝나버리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교회는 어느 유형에 속해야 할까요? 저자는 수많은 사례를 들어가며 각각의 움직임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독자에게 스스로 판단을 해보도록 요청합니다. 우리는 어떤 길 위에 서서 어디로 가야 하는지. 이 책을 통해 우리는 치열하게 다시 물어야 합니다. 교회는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가? 나라와 권력을 붙들고 얻은 영광은 복음의 영광과 같은가? 진리와 정의, 그리고 약자 보호라는 본질을 외면한 승리는 얼마나 작은 승리인가? 정치사회적 갈등 속에서 교회가 흔들릴 때 우리는 어디에 뿌리를 내려야 하는가? 이 책을 읽고 난 뒤 우리는 정치화된 교회 현상을 입체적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사회 문제를 성경에 입각하여 다른 시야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이 책은 복음이 정치적 수단으로 전락할 때 교회가 어떻게 파국과 재생의 갈림길에 서는지를 밀도 있게 보여줍니다. 복음과 권력이 충돌하는 지점에서 발생하는 비극적 역설과 그 속에서 새롭게 발견되는 희망을 생생하게 탐구합니다. 미국 복음주의의 복잡한 정치적 맥락을 다루면서도 독자들에게 신앙의 본질과 그 사회적 역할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습니다. 이 주기도문의 고백을 교회가 정치적 구호가 아닌 진실한 신앙의 언어로 되찾을 때 이 위태로운 역사도 얼마든지 다른 방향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를 사랑하시든 의심하시든 교회와 무관한 분이든 현대 기독교의 가장 솔직한 민낯과 그 회복 가능성을 바라보고 싶은 분들에게 이 책을 추천합니다. 불편하고 쓰리고 희미하지만 거기서 우리의 새로운 출발점을 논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